오늘의 말씀은 시편 70편 4절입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말씀의 제목은 두 가지 회복입니다. 시편 70편의 표제는 다윗의 시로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입니다. 다윗이 지은 이 시를 절기 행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동체의 노래로 불렀습니다. 즉 다윗 개인의 고백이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고백이 되었던 것입니다. 시편 70편은 다윗이 원수들로부터 구원을 간구하는 시로서 다윗이 자신의 힘만으로는 빠져나가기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 지은 비탄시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1절에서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즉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기회를 노리고 있고 재앙을 겪고 삶이 피폐해져 갈수록 기뻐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다윗을 비웃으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원수들이 수치로 인하여 물러가고 수모를 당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하나님을 찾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구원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대함을 찬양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구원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드러나기를 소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난과 역경의 순간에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넘쳐나야 합니다. 원수들의 공격 속에서 하나님 살아계심이 드러나야 됩니다. 4절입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핍박과 억압, 고난과 역경이 있을 때 두 가지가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는 주로 인한 기쁨입니다. 둘째는 하나님 살아계심이 드러나는 삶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나의 삶 가운데 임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